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저는 퇴근하고 집에 이제 와서 잠깐 집안 열무하고 이렇게 손질을 오늘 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고요. 여러분들은 저녁 맛나게 드셨죠? 저는 요즘에 다이어트 하느라고 아침 저녁은 거의 뭐 채소 당근 씹어 먹고 <laughs> 오이 씹어 먹고 비트 씹어 먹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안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은 점심 겸 저녁 겸 해가지고 회사에서 이제 4시쯤 먹고 저녁은 안 먹으려고 해요. 그래도 몸무게가 안 빠지네요. 이제 몸무게가 좀 늘어나니까 혈압도 전 단계 와 있고 그래서 기필코 빼려고 해요. 사실 상의도 짧아집니다. 몸무게가 늘으면. 그리고 또 무릎 같은데 관절도 안 좋고요. 여러 가지로 안 좋아서 저는 항상 어느 정도 키로수가 이렇게 있다 싶으면 그때부터 이제 다이어트 시도를 하는데요. 자, 점심을 잘 먹어서 그런지 잘 안 빠져요. 자, 오늘은 지난번에 그 슈퍼배양토 소개를 한번 해드렸죠. 제가 한 포는 그때 이웃님이 하나 주셔서 써보라고 주셔서 한번 이제 오픈을 해봤더니 너무 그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인터넷 이렇게 검색하면 나옵니다. 근데 배송비가 이게 흙이 무거워서 그런지 배송비가 한 5,500원, 6,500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내포. 그래서 배송비 포함해서 내포에 한 18,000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질이 좋은 배양토니까 그동안에는 제가 다육이 흙을 좋은 흙을 쓰질 않았어요. 그냥 뭐 그 배수층 깔고 그 밑에 부분은 남았던 재활용 흙으로도 채워주고 펄라이트는 많이 썼어요, 제가. 마사보다 이제 화분 무겁기 때문에 펄라이트를 주로 많이 썼고요. 뭐 산야초 좀 쓰는 정도 그렇게 해서 다육이 키웠는데도 다육이 너무너무 잘 크고요. 자, 올 여름에는 살균제를 해줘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 한 두 개인가 갔습니다. 부름으로. 이제 이번 주에 가봐야 알겠지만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키핑장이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가요. 일요일, 휴일날. 그 전에 일어나는 일들은 뭐 무름병이 와서 가도 뭐 확인을 못 하니까요. 제가 오늘 이렇게 내포를 시켜서 보니까 지난번에 그 까만 알갱이가 뭔가 해서 궁금했었는데 질석하고 펄라이트 또 까만 알갱이는 유기질 비료라고, 천연 유기질 비료라고 여기가 써 있더라고요. 근데 유기질이 뭐냐면 유박비료예요. 유박. 유박이가 들어가 있네요. 까만 알갱이가. 그래서 요번 이제 가을 분갈이에는 요걸 좀 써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에는 영양 있는 흙을 써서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산야초 정도만 넣고 펄라이트를 마사 대신 많이 넣고 그렇게 했는데도 전부 우리 집 다육이들은 너무너무 잘 크고 다 비만으로 컸어요. 자구 발생도 많이 되고요.
중요한 이제 키우기 위한 조건이 좋으면, 자, 거의 막 풀분에, 지금 풀분, 다이소 풀분을 이렇게 전부 그냥 제가 이렇게 다, 요거는 1,000원씩 줬어요. 이거 풀분이거든요. 1,000원씩, 다리도 없고 그래도 잘 큽니다. 조건만 좋으면. 자, 1,000원씩. 여기 뒤에 거는 좀 깊어요. 이게 다육이 화분은 아니에요. 풀분인데 입구가 좀 넓어서 바이솔을 심어줄까. 바이솔을 다 지금 분갈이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요 밑에 이제 이렇게 깊은 데는 스티로폼 좀 쪼개서 이제 넣고 하면 되고요. 자, 이렇게 사각 화분은 제가 바이솔이 지금 너무 많이 번식을 해가지고 좀 넓게 넓게 심어주려고 사각 화분 3개 이렇게 가져왔고 2,000원씩이에요. 얘도 2,000원, 얘는 1,000원씩, 얘는 2,000원씩. 바이솔 심기는 널찍하고 좋잖아요. 깊으면 밑에 스티로폴 좀 깔아주면 되고요. 자, 얘는 1,000원씩이에요. 얘도 플라스틱 화분이에요. 얘도 풀분인데 토분처럼 생겼죠, 색감이. 자, 그리고 제가 오늘 퇴근하고 오자마자 이 PD는 혼자 밥 먹고 있는데 제가 또 식탁에 앉으면 또 밥이 먹고 싶을까봐 그냥 열무를 다듬었어요. 저녁을 좀 안 먹어보려고. 열무 다듬어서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열무를 절여가지고 쌀 씻듯이 절인, 이제 처음에 절이기 전에 그렇게 씻으면 풋내가 나죠. 근데 다 절여가지고 절인 그 열무를 씻을 때는 쌀 씻는 것처럼 빡빡 문질러서 그렇게 씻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한번 이번에 해보려고 그래요. 그럼 열무김치가 부드럽게 된다고 그래요. 자, 열무김치에 이제 저기 밭에 농사진 거 청양도 있고 고추 막 풍년이에요, 지금. 빨간 고추는 썰어서 냉동해 놨던 거를 이제 갈았고요. 청양고추를 또 갈아서 넣어보려고 청양고추를 갈았더니 그 와사비 있잖아요. 딱 와사비 그 색깔입니다. 그래서 열무김치를 담으려고 지금 절여놨고요. 자, 요것도 농사진 고추인데 매워요. 고추가 햇빛을 많이 봐가지고. 저 이제 그 뭐야 저거를 담그려고요. 고추 청을 담그려고 보관하기가 어렵잖아요. 이거 잘게 다져가지고 그 냉동실에 지금 넓게 사각으로 딱 펴서 납작하게 해서 냉동실에 보관해 놓은 것도 좀 지금 많이 있거든요. 그거는 1년 내에 이제 찌개 해 먹을 때나 필요할 때 해 먹으면 좋고요. 그게 이제 많아가지고 고추가 너무 많아요. 딸내미 집에 조금 갖다 줬는데도. 그래서 요거는 고추청을 담으려고 해요.
매실하고 똑같아요. 설탕하고 고추하고 1대1로 그렇게 해서 고추청을 담아서 사용을 하려고, 그래야 이제 보관이 되니까요. 그래서 좀 짤막짤막하게 잘라야 되는데, 짧게 <laughs> 잘라야 되는데, 제가 이 피디한테 좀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가위로 <laughs> 이렇게 숭덩숭덩 잘라놨어요. 이렇게 잘라서 하면 안 되고, 이제 안 자르지 않고 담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좀 잘게 잘라야 음식 할 때 넣어먹기가 좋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잘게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추청을 해서 이제 넣으려고 하고요. 자, 여러 유튜브님들 이제 영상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참 정말로 그만 사야 되는데 자꾸 그렇게 눈이 가요, 손이 가요. 그래가지고 또 사고. 정말 이거 문제 있어요. 저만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아유, 안 사야 되는데 지금 매대 두 개로 버텨보려고 해요, 키핑장. 근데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고요. 또 현재 분갈이 한 지금 키핑장에 있는 다육이들도 큰 화분에 분갈이 하니까 또 자리가 좁아지죠. 자리를 자꾸 차지하고요. 또 적심한 애들, 또 잇꽂이 한 애들 화분에 심어주다 보면 또 늘어나고, 그런데 또 사고 또 사고, 이게 웬일입니까? 제가 요즘에는 취미가 일하는 거, 집에서 깝깝해서 또 놀지도 못해요. 일하는 거 하나하고 다육이 키우는 거 하나예요. 주말 일요일 날 하루 쉬는 날 이피디하고 키핑장 가서 다육이 돌보는 거 말고는 요즘에 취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다육이가 이쁘긴 한데 자꾸 이제 늘어나는 게 문제예요. 또 사고 또 사고. 그리고 많이 저는 다육이가 죽지도 않아요. <laughs> 거의 400개 중에 올해 여름에, 올 여름에, 작년 여름에는 6, 7개 그렇게 보냈는데 올해는 살균제를 해주니 훨씬 살아남는 확률이 많습니다. 창 무릎무릎 2개 같고요. 조그만 거 하나 목대가 이렇게 까맣게 하엽이 많이 져서 이렇게 보니까 목대가 까맣게 썩었더라고요. 그러니까 3개 가구 400개 정도 다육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 3개 가구 다 살았으니 초창기에 지금 심었던 애들도 다 살아서 그냥 다 비만이 돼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 크기만 늘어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배양토, 이 슈퍼 배양토는 정말 그동안 썼던 배양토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광고 아니에요. 제가 그동안에 한 번도 영양 배양토를 안 썼다가 이제 올 가을에는 다육이 숫자도 늘어나고 해서 요거를 좀 사용해서 분갈이 하면 지금도 다육이들이 비만인데 <laughs> 어떻게 되겠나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